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한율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에이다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앞전 11월 달과 12월 달에 이렇게 거래 대금이 크게 붙어주면서 엄청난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림목, 그 뒤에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좀처럼 타점을 잡기 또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1분봉 차트로도 함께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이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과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 타점까지 공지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그런 가족분들을 위해 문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급등 코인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현재 100% 무료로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자, 요즘처럼 힘든 시기 우리 모두 다 조건 없이 극복해보자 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11월 27일 오르카 종목 매수가 1690원 부근 목표 수익률 90% 수익 시 자율 매도하셔라. 고래들의 큰 거래 대금과 거래량이 포착이 되었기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하루 동안 무려 100% 넘는 엄청난 폭등 만들어냈지만 역시나 윗꼬리를 길게 남기며 변동성 또한 굉장히 컸었죠. 자, 그렇지만 저한테 이렇게 문자 받으신 모든 가족분들 안전하게 큰 수익 보셨습니다. 이렇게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급등 코인 문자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3958-7278 제 개인 번호로 간단히 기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꼼꼼히 한 분 한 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눌러주신 뒤에 하루 동안 많게는 90% 이상 그리고 평균적으로 20%에서 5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3958-7278 제 개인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딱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지금처럼 너무나도 힘든 잔 속에서 조건 없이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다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전 무려 1,800원 가격 자리까지 엄청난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던 코인이죠. 그로 인해 현재 보유 중이신 가족분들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 수 있는 TradingView 차트로 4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말까지만 하더라도 아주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올해 2월달과 3월달 그리고 최근 들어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 이유는 자, 앞전 진행이 되었던 정상회담이 별다른 내용 없이 끝나고 또 파월 의장이 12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정해진 게 없다라는 발언들을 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투자 심리 자체가 굉장히 위축이 된 상황이었죠. 자, 그로 인해 코인 시장 역시 와르르 무너져 내렸는데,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자, 비트코인의 거래소 공급 비율이 역대 최저치다라는 것이죠. 즉 쉽게 말해서 이 매도하고 싶어도 팔 물량이 없고 대형 세력들은 이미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라는 건데, 여러분 이거는 차트보다 강력한 상승 시그널이다 이 말이에요. 왜냐면 실제 상승은 거래소의 비트코인이 고갈이 될 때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지금 또 현재 비트코인 역대급 산타 랠리 슬슬 시동 거나라는 기사들 또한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자, 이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금 과도한 이 투기들이 거쳐서 이제 레버리지가 좀 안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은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엄청 크다라는 뉴스 내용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지금처럼 오히려 시장이 흔들릴 때 과도한 레버리지들이 청산이 되고 있고 그로 인해 이제 시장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앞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비트코인이 완벽한 안전 자산으로 인식이 되면서 우리 에이다 종목 역시 시장이 올라온과 동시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과 지지를 완벽히 잘 받아낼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현재 저점 가격 자리 또한 뚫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 앞전 이 윗구간 혹은 더더 앞전인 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여전히 손실이 크신 우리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실 겁니다. 지금 전체적인 시장 좋지 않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우리 에이다 종목 다른 코인들에 비해 확실한 회복세를 보이지 못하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타점을 잡기 굉장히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에이다에 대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대응 브리핑 실시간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 마지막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가족분들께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역대급 선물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들 이 V압 지표 아시나요? 솔직히 생소하시죠? 당연한 거예요. 이 지표는 수천억대 자산가들이 모여서 만든 천재적이고 혁신적인 지표인데 당연히 높은 매매율 또한 자랑하고 있는 지표예요. 현재 이 한국에서 V압 지표는 정말 많이 안 알려져 있고 이에 관한 소개 영상들 또한 거의 없는데 이거 쓸 줄만 알면 수익 내기 훨씬 쉬워지는 지표입니다. 자, 이 지표에 대해 자세하게 바로 설명드릴 건데 보시면 사실상 여러분들이 보기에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지표 설정 하나만 해놓는다면 이렇게 캔들 위로 파란 선이 올라왔을 때 매수를 하면 되고 또 파란 선 아래로 캔들이 내려왔을 때 매도를 하시면 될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세력 평단 또한 파악할 수 있는 지표다라고 간단히 이해하시면 되겠는데, 당연히 우리가 정확한 이 고점을 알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파란 선 위로 그리고 파란 선 아래로 캔들이 떨어졌을 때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정말 정말 큰 메리트가 있는 지표죠. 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 코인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게 어렵다, 더 큰 손실 보기 전에 안전하게 먹고 나오고 싶다 하실 텐데 이 지표를 사용하면 무조건 승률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솔직히 여러분들이 그냥 제 설명만 들으셔도 너무나 간단하고 수익 내기 편한 지표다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지표 지금이라도 사용 안 한다면 누구만 손해다? 나만 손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제 영상 시청하는 가족분들 한해서 이 지표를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요. 추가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타점도 실시간적으로 같이 알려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지표 받아보시고 엄청 신기하다, 재미 쏠쏠하게 보는 중 지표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라고 많은 분들의 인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렇게 이미 받아보신 우리 가족분들처럼 나도 안전하게 큰 수익 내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3958-7278 제 개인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 딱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한국에선 잘 쓰지 않는, 그렇지만 외국에선 아주 핫한 이 지표와 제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 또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당연히 100% 무료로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 전혀 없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지표랑 이렇게 무료 소통방 링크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난 지표만 간단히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지표만 받아보시면 되고, 실시간적으로 타점까지 확인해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들어오셔서 더 안전하게 저랑 같이 수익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당연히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않으시면 좋겠지만 저한테 이 지표 확실하게 받아보신 뒤에 눌러주셔도 늦지 않으니 도움 받아가셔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준비한 역대급 선물 이벤트 받아보셔서 앞으로라도 저랑 같이 성공적인 투자 하시면 좋겠습니다.